발로란트 레디언트가 간절했던 한 남자의 이야기. 그 남자가 저고요. <laughs> 아시아 서버 랭크 점수 다이아몬드 1에서 2년 전에 시작해서 2년이 지난 지금 제일 높은 점수를 찍어본 게 아시아 서버 불멸 2 147점입니다. 이렇게 2년 동안 디하의 레디언트 도전기로 발로란트도 그렇고 유튜브도 그렇고 굉장히 열심히 달려왔는데요. 영상 제목을 보셨듯이 지금 이 영상이 디하의 레디언트 도전기의 마지막 페이지입니다. 이렇게 2년 동안 달리면서 느낀 건 레디언트를 제가 찍지 못했지만 솔직히 다이아 1에서 시작할 때는 불멸도 찍을 수 있을까 싶었어요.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처음에 시작을 했던 건데요. 그래도 일단 노력해보자, 될 때까지 해보자 해서 일단 머리 박치기로 열심히 해봤는데 열심히 노력하니까 되긴 되더라고요. 지금 레디언트를 찍지 못했지만 그냥 이 과정에서 제가 배운 것은 사람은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힘이 있다고 느꼈습니다. 내가 할 수 있을까 보다 난 할 거야, 해낼 거야 라는 생각으로 뭐든 노력하면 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정말 정말 고민 끝에 생방송을 켜봤습니다. 생방송 키고 이 발로란트라는 게임을 안 해본 거는 처음이네. 아, 재미가 없어요, 발로란트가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내가 재밌어 하고 하고 싶어 하는 게임을 하려고 유튜브를 시작한 거고, 시작할 당시에 발로란트를 굉장히 재밌게 하면서 이제 레디언트 도전을 해봐야겠다 해서 이제 유튜브를 그렇게 시작을 한 건데, 이게 2년 동안 티어가 불멸 1에서 진짜 그대로거든요. 아, 물론 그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는 다이아몬드 1에서 시작을 하긴 했어요. 근데 그렇게 도전해오고 지금 2년이 좀 지났는데 레디언트 도전기로 유튜브를 시작한 지 지금은 발로란트가 재미가 없네요. 진짜 현타가 너무 세게 왔어. 너무 이틀 전인가 3일 전에 현타가 너무 세게 오더라고. 이게 뭐 하는 건가? 라는 생각부터 들더라고요. 2년 동안 티어가 그대로다 보니까 뭐 당연히 노력이 부족한 거겠죠. 2년 동안 티어가 그대로였으면은 2년 더 하면 돼. 2년 더 하면 되고 4년 더 하면 돼. 더 하면 되는데 저는 내려놓겠습니다. 그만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그 디하의 발로란트 레디언트 도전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발로란트를 접을 건 아니고요. 뭐 취미삼아 하긴 하겠죠. 발로란트가 하고 싶어지면 발로란트를 접진 않을 건데요. 일단 지금은 내려놓지 않을까 싶네요. <laughs> 나중에 뭐 심심하면 뭐 하고 싶어지면 하겠지. 지금은 하고 싶지 않고요, 발로란트를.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걸 해보려고 합니다. 그냥 하고 싶은 게임. 번아웃이 좀 그냥 세게 온 것 같아. 그래도 이제 제 유튜브를 봐주신 분들은 레디언트 도전을 응원해서 봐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저라는 사람이 좋아서 저를 봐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 레디언트 도전기를 응원해주시고 진짜 끝까지 지켜봐주신 분들에게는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이게 마지막 페이지입니다. 레디언트 도전기 끝! 안 할란다. 제 채널 게시물 커뮤니티에 그래서 글을 올려왔어요. 제가 번아웃이 와서 영상을 만들려고 해도 만든 영상도 재미도 없고 영상이 잘 안 만들어져요. 발로란트라는 게임도 안 잡히는데 영상까지 안 만들어져. 그래서 이렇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, 구독자 여러분들 의견 좀 물어보고자 이렇게 글을 올려봤는데 다 하고 싶은 거 하라고 하시더라고요. 하고 싶은 거 하라고 하시더라고요. 뭐 공포 게임도 재밌을 것 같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마크 영상 기대하겠다는 분들도 계시고 앞으로는 이제 좀 마인크래프트나 종합게임을 할 것 같습니다. 마크 하면 뭐 하실 건가요? 마크를 하게 되면은 이제 할 게 많긴 하죠. 뭐 컨텐츠들은 무궁무진하니까. 뭐 100일 생존기 뭐 했더라 또? 마크 유튜버 하시는 분들 좀 보니까 100일 생존기, 뭐 도전과제 all clear, 뭐 이런 챌린지들도 많고, 뭐 그래 하이픽셀도 있고 할 건 많아요, 마인크래프트로. 그리고 또 종합게임 하면은 뭐 요새 유행하는 게임이나 공포 게임이나 이런 거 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게 유튜브에 올라갈 건데, 지금 유튜브에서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도 제가 했으면 좋겠는 마인크래프트 컨텐츠나 뭐 했으면 좋겠는 종합게임, 공포게임 이런 거 한번 댓글로 추천해주세요, 여러분들. 그냥 하고 싶은 게임 하면서 유튜브 하겠습니다. 아무튼 진짜 응원해주신 분들, 응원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저의 레디언트 도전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열심히 했어, 진짜. 내 구독자분들이시면은 내가 진짜 진짜 노력한 거 아실 거야. 진짜 포기 안 하고 2년 동안 진짜 열심히 했어요. 제가 진짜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제가 하고 싶은 게임, 제가 재밌어 하는 게임을 하면서 유튜브를 하려는 게 제일 크기 때문에 흥미가 하나도 안 생기는 게임을 할 이유가 진짜 너무 없는 것 같아서 지금 진짜 생각 많이 했거든요. 참 열심히도 했다. 앞으로는 마인크래프트, 공포게임 등 종합게임 유튜버로 찾아뵙겠습니다, 여러분들.
발로란트를 아예 안 하진 않을 거예요. 일단은 당분간은 안 할 건데 <laughs> 뭐 언제 할지 모르겠어. 1년 지날 수도 있고 2년 지날 수도 있고. 오늘은 이 멘트 치려고 방송 켰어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려고 방송 켰어요. 지금 당신들은 지금 내 생방송 온 당신들은 지금 발로란트고 자시고 그냥 내가 게임을 했으면 좋겠지 그냥. <laughs> 참 고맙다 그런 것도. 진짜 생각 많이 했거든요. 이 포기를 한다는 게 솔직히 제 성격상 저를 오래 봐주신, 그래도 2년이라는 시간이 짧은 시간은 아니잖아요, 여러분들. 유튜브를 2년을 했는데 그 기간 동안 봐주신, 오랫동안 봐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은 알 거야, 내 성격을. 진짜 내 사전에 포기? 와, 이걸 포기를 할 날이 온다고? 진짜 내가 생각을 많이 했을 걸 알 거예요. 진짜 생각 많이 했거든요. 이걸 내가 포기를 하는 게 맞나? 포기를 하는 게 맞나? 라고 생각을 했는데, 생각을 너무 많이 해봤는데 결국에는 제가 후회 안 할 것 같은 선택을 하자 해서 지금 결론이 난 게 레디언트 도전기의 끝입니다. 이제 다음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하나 올리고 또 스팀 게임 하나 해서 올려볼 것 같네요. 일단은 그냥 해보고 싶은 게임들 올리고 그냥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보려고요, 유튜브로. 해보고 싶은 거 다 하고 해보고 싶은 거 뭐 업로드 해보고 싶은 것도 다 업로드 해보고 하려고요. 지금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. 어떻게 보면 도전이거든요, 지금 이것도. 레디언트 도전기는 포기를 한 거긴 한데 레디언트 도전을 포기를 한 게 저한테는 도전이에요, 지금. 그래서 저희 선택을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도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, 하얗게 불태웠다 그래. 하얗게 불태워버려서 지금 쟤도 안 남았어 지금. 아유, 그만하자. 발로란트 그만하자. 그만하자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이 제가 했으면 하는 마인크래프트 컨텐츠나 100일, 아까 말했듯이 100일 생존기, 뭐 도전과제 all clear 이런 거나 아니면 뭐 했으면 하는 종합게임 아니면 스팀 게임 이런 거 추천해 주시면은 한번 해볼 생각을 해볼게요. 다음 영상은 마인크래프트로 찾아뵙겠습니다, 여러분들. 오케이, 레디언트 도전기 끝!